손태진, 2024 네티즌 어워드에서 트렌드로 자리매김. 감동과 성공의 한 해. 2024년 손태진은 한국 방송계와 트로트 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며 전례 없는 인기를 누렸다. 그는 네티즌 어워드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은 한 해를 마무리했다. 이번 네티즌 어워드에서 손태진은 63.3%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1위를 차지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입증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트로트 음악의 부흥을 이끌어내며 무려 24.700표를 기록했다. 손태진의 성공적인 2024년을 돌아보며 그가 어떻게 네티즌 어워드에서 이룬 이 전무후무한 성과를 이루었는지, 그가 방송과 음악에서 어떻게 트렌드로 자리 잡았는지를 집중적으로 살펴보자. 1. 손태진의 2024년, 단순한 가수가 아닌 방송계의 아이콘. 손태진은 2024년 한 해 동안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방송계에서 큰 영향을 미친 인물로 떠올랐다. 그의 방송 활동은 매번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트로트의 매력을 대중에게 확산시켰다. 특히 트로팅 2024와 손태진의 드림스테이지와 같은 프로그램에서 손태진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MC로서의 능력도 발휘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갔다. 이러한 전방위적인 활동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방송계의 종횡무진한 인물로 변화시켰다. 손태진의 방송에서의 강점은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감동적인 모습이었다. 팬들과의 교감을 중시하는 그의 진심 어린 모습은 프로그램을 보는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가 참여한 모든 방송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했다. 그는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 관계자들에게도 신뢰를 받는 인물로 자리 잡았고 그의 모습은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2. 네티즌 어워드 1위. 팬들과의 소통으로 이룬 승리. 손태진의 2024년 네티즌 어워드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그가 단순히 방송과 음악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둔 결과가 아니다. 이는 그가 팬들과 쌓아온 신뢰와 깊은 유대감이 만들어낸 성과였다. 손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무대에서나 방송에서나 항상 팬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었다. 그가 2024년 동안 보여준 진심 어린 태도와 성숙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지지를 이끌어낸 원동력이 되었다. 손태진은 네티즌 어워드에서 총 63.3%라는 놀라운 득표율을 기록하며 1위에 오를 수 있었다.
이 승리는 단순히 그의 가창력이나 방송 출연 횟수, 앨범 판매량 등을 반영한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그가 팬들에게 진정성을 가지고 다가갔고 그들이 손태진을 사랑하게 된 이유를 잘 보여주는 지표였다. 손태진은 팬들이 보내준 사랑에 대해 끊임없이 감사함을 표현하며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활동했다. 이러한 태도는 그를 방송계의 진정성 있는 아이콘으로 만들어주었다. 3. 트로트 음악과 방송 활동의 융합, 손태진의 성공적인 활동. 손태진의 2024년 활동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트로트 음악과 방송 활동이 잘 융합되었다는 것이다. 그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는 음악적 시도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출연한 트로팅 2024와 손태진의 드림스테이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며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열어갔다. 손태진은 이 프로그램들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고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얻었다. 그의 활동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약을 넘어서 방송인으로서의 잠재력을 확실히 보여주었으며 많은 프로그램에서 MC로도 큰 역할을 하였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한 그의 방송 출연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가 활동한 프로그램은 그 자체로 큰 화제를 모았다. 손태진은 이런 방송 활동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대중에게 알리며 트로트의 재조명을 이끌어냈다. 4. 손태진의 진정성 있는 모습, 팬들과의 유대감 강화. 손태진의 2024년을 상징하는 가장 큰 특징은 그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강화한 점이다. 그는 방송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소통에서도 팬들에게 진심 어린 마음을 전하며 팬들이 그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여주었다. 그가 2024년 제주항공 항공기 사고에 대한 애도의 메시지를 전한 것도 그가 얼마나 팬들과의 유대감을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였다. 이 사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슬픔을 겪었고 손태진은 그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진심 어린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다. 그는 무대에서의 활동을 잠시 멈추고 이번 사고에 대해 깊은 고민을 나누며 사람들에게 위로를 건넸다. 이러한 겸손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가 단지 뛰어난 가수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임을 다시 한번 확실히 증명했다. 5. 손태진의 음악적 업적과 2024년의 성공.
손태진은 2024년 동안 트로트 음악의 발전을 이끌어낸 주역이었다. 그의 앨범 판매량은 뛰어나며 500.00 앨범 판매라는 기록을 세우기도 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감동과 열정이 묻어나는 작품들로 가득 차 있었다. 팬들은 그가 부른 곡에서 느껴지는 진정성 있는 감정선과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을 통해 큰 감동을 받았다. 손태진의 음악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로 평가받으며 그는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인물로 성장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을 울리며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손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깨고 새로운 방식으로 트로트의 가능성을 확장시켜 나갔다. 그의 음악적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6. 팬들의 응원과 손태진의 미래. 손태진은 2024년 네티즌 어워드에서 1위를 차지한 후 팬들로부터 뜨거운 응원과 축하를 받았다. 팬들은 손태진이 이룬 성과에 대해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은 결과임을 인정했다. 팬들의 메시지 속에서 손태진의 진정성과 열정, 겸손함이 잘 드러났으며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멋진 무대와 음악을 선보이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가득했다. 팬들이 남긴 감동적인 댓글들에는 손태진의 음악적 재능을 넘어서 그의 인격과 태도에 대한 존경과 사랑이 담겨 있었다. 손태진은 팬들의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정적으로 활동할 것이며 그의 음악은 더욱 큰 울림을 주고 사람들을 감동시킬 것이다. 팬들은 그의 미래에 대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으며 그와 함께하는 여정에 대한 희망을 품고 있다. 7. 결론. 2024년 손태진의 진정성과 성공. 손태진의 2024년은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소통했는지를 보여주는 해였다. 네티즌 어워드 1위를 차지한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가 아닌 방송인으로서, 사람으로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의 음악과 방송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한 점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손태진의 2024년은 그의 미래를 위한 큰 발판이 되었고 2025년에는 더 큰 무대와 도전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팬들은 그와 함께할 새로운 여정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를 응원할 것이다. 손태진은 그들의 사랑과 응원을 바탕으로 더 큰 성취를 이뤄내고 더욱 멋진 무대로 사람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